안녕하세요. 지극히 주관적이고 지극히 사적인 이야기 Kyufficial입니다. 개인적인 문제로 영상을 업로드하는 게 더뎌졌네요. 다시 한번 달려보겠습니다. 우리의 신체, 옷, 자동차, 건물, 심지어 물까지 우리를 포함한 주변의 모든 것들은 눈으로 볼 수 없는 아주 작은 형태로부터 구성되어집니다. 그것을 우리는 분자라고 부르고요. 갑자기 뜬금없는 과학 시간도 아니고 분자라니. 그건 지금 제가 소개하려는 작가 발레이샌더, 바로 그 분자라는 것에 초점을 맞추고 표현하는 작가이기 때문입니다. 인도 출신의 작가고요. 천구백팔십 년 구월 십오일생입니다. 제가 소개한 작가분들 중에는 제일 젊은 작가가 되겠네요. 천구백구십구 년에 가버트로부터 미술 학위를 받고 이천사 년에는 학사학위, 이천육 년에는 아티스트 레지던트를 마친 그야말로 물 흐르듯 자연스러운 엘리트 작가입니다. 샌더라는 작가는 작은 것을 통해 큰 것이 만들어지는 만물의 이치를 반대의 시각으로 재구성하면서 느껴지는 것들을 탐구했다고 합니다. 작은 단위의 것에 큰 형태를 함축시키는 것이죠. 인물을 작은 원에 넣는다든지 작은 시계들로 구현하는 이런 콜라주 형태의 작품은 포스트 모더니즘이라는 여러가지 미술적 기술이 융합된 현대미술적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. 특히 세계가 저지른 죄악성과 도시의 일상적인 모습에 상관관계를 짓고 표현한다고 하네요. 아마 션드의 대표작격인 비아이아 indian에서 느낄 수 있겠죠. 소를 사용한다든지 인도의 유명인들을 사용한다든지 아니면 대놓고 부처님을 표현한 종교적인 느낌이 물씬 풍기는 특징이 있는데 이런 부분은 고전 미술이 인용된 부분이 아닐까도 싶네요. 물론 앞서 본 것처럼 키치한 곰인형이나 오토바이 같은 일상생활에서 쉽게 볼 수 있는 그런 오브제도 많이 활용하였죠. 일상에서 쉽게 볼 수 있는 널어놓은 빨래 같은 작품 역시 마찬가지고요. 분자 단위의 해석이 생각처럼 공학적이지는 않은 것 같네요. 하지만 정체성이라는 키워드를 통해서 표현하는 것들의 목적지를 알 수는 있을 것 같네요. 일상생활을 표현하는 작가들은 대중들로 하여금 쉽게 다가갈 수 있는 아주 큰 장점이 있지만 소재 자체가 주는 친근함, 익숙함이라는 부분 때문에 인색한 작품 평가가 될까 좀 아쉽네요. 장난감 같은 단순한 형태의 작품들이지만 그 안에서 적나라하게 보여지는 대중들의 시선 또한 분명히 볼 수 있는 일종의 장치가 아닐까요?
어쩌면 현대미술의 형태의 시조격인 마르셀 뒤샹은 이런 말을 했죠. 나는 나의 취향이 굳어지는 것을 피하기 위해 부단히 내 자신을 부정하고자 애썼다. 취향이라는 것도 결국엔 복합적인 시대의 시선이 만들어가는 부분이기 때문에 우리는 보다 더 창의적이고 획기적으로 모든 것들을 대해야 할 것 같습니다. 지금까지 제주지사 진지충 Kyufficial이었습니다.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